멈췄다. 백스윙하면 잠깐 멈춰주는 멈춰 치는 겁니다. 멈춰 멈춰 치는 거예요. 멈춰 치는 거죠. 멈춰 멈춰 치는 거예요. 잠깐 멈춰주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도록 합니다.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되죠. 멈췄다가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는 멈춤을 알아야 됩니다. 백스윙 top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멈췄다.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잠깐 멈추신다면 여러분들의 골프는 훌륭해집니다. 멈췄다가 치셔야 됩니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췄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멈췄다. 멈췄다가 멈춰주는 겁니다. 멈췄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되죠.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셔야 여러분들은 올바른 백스윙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훌륭한 백스윙은 잠깐 멈춰야 됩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죠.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도록 하세요. 안정감 있는 백스윙을 위해서는 멈춰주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멈출 수 있어야 여러분들은 백스윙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올바른 백스윙에서는 잠깐 멈추는 겁니다. 멈췄다가 겁니다. 잠깐 멈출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백스윙에서 잠깐 멈추도록 하십시오. 잠깐 멈출 수 있어야 여러분들은 완벽한 백스윙을 이해하게 됩니다. 멈췄다 칩니다. 멈췄다가 치는 거예요. 백스윙에서 멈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만 멈춰주는 겁니다. 멈출 수 있어야 완벽한 백스윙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멈췄다가 겁니다. 네, 완벽한 백스윙은 멈춤이 필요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출 수 있어야 여러분들은 일관된 백스윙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잠깐 멈춘다면 여러분들은 일관된 백스윙이죠. 멈추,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만 멈춰주는 겁니다. 멈추도록 노력하십시오. 백스윙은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잠깐 멈춰 보십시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시오.